안녕하세요. 오늘은 층간 누수 피해 사례를 보면서 저희 손해사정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까 합니다. 경기도 어느 아파트 일 층에 사는 가족의 실제 사례를 예시로 들려고 합니다. 처음 누수가 발생했을 때 윗집 세입자는 비협조적이었고 피해는 점점 심각해져 집 전체에 곰팡이가 피고 천장까지 무너져 내렸어요. 이 가족은 누수 탐지 전문가를 불러 원인을 찾았고 복구 비용만 구천사백만 원이라는 큰 돈이 나왔죠. 이때 가장 어려웠던 게 바로 정확한 원인을 찾고 책임을 묻는 거였어요. 피해를 입은 가족 입장에선 윗집이 원인인 것 같지만 상대방은 아니라고 버티면 답이 없거든요. 그런데 만약 이때 저희 같은 손해사정사가 처음부터 함께했다면 어땠을까요? 저희는 중립적인 전문가의 시선으로 양쪽의 이야기를 듣고 누수 탐지 전문가의 보고서를 바탕으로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누수의 원인을 명확히 입증해낼 수 있습니다. 덕분에 불필요한 감정 소모나 긴 법적 다툼을 처음부터 줄일 수 있었을 겁니다. 또 피해 구천사백만 원, 이 금액이 과연 정확한지 혹시 빠진 건 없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도 저희의 역할이에요. 눈에 보이는 인테리어 복구 비용뿐만 아니라 누수로 망가진 가구나 가전제품, 심지어 곰팡이 제거 비용, 다른 곳으로 잠시 이사하는 비용까지, 그리고 아이들의 건강 문제처럼 누수로 인해 생긴 장기적인 치료비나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까지도 놓치지 않고 배상 청구 범위에 포함시켜야 하거든요. 결국 이 가족은 소송까지 가게 됐는데 사실 소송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복잡해서 일반인이 혼자 하긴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윗집 주인에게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 같은 보험이 가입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 소송이 진행 중이라도 저희가 객관적으로 작성한 피해 보고서는 소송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수 피해가 발생했을 때 혼자 고민하고 싸우기보다는 처음부터 손해사정사와 상담해서 피해의 원인부터 정확한 손해액 산정, 그리고 보험사와의 협상까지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맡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러니 누수 피해가 발생하면 전문가랑 꼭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보험 분쟁에는 전문적인 법률사무소 한국보험보상센터.